네, 오늘 아침엔 에베소서 5장 1절에서 14절 본문으로 이어갑니다. 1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행하라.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자, 5장 1절의 서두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녀같이 행하라 라는 명령을 주고 있습니다. 사랑받는 자녀처럼 살아가는 것 참 중요한 대목입니다. 최근에 우리 아들 친구 중에 한 명이 전도를 받아가지고 교회에 출석을 하고 있는데 제법 아이들이 확실히 마음밭이 좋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이 복음에 대해서 말하면 이렇게 건성으로 교회 다니시는 어른들은 오히려 몇 년을 이야기를 해줘도 이 구원의 그 복음의 핵심 진리에 대해서 잘 이렇게 깨닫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아이들은 설명해 주는 즉시 그냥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친구의 행동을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어느 순간 자기 마음대로 안 될 때 이렇게 막 그 분을 통제하지를 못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아이치고 이렇게 그 어떤 선 이상으로 이렇게 분노를 내고 상대방하고 대화하다가 안 되면 그냥 막 땅바닥을 치거나 막 이렇게 길이길이 날뛰는 것처럼, 그런 현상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그 친구 입에서 나오는 말이 나는 나쁜 애예요. 그러면서 나는 마음이 너무 나쁜 애라서 친구도 사귈 수가 없어요 라고 그렇게 조그만 아이가 말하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는데, 가만히 그 내용을 이렇게 곱씹어 보니까 그 누구 어른 중에 누가 그렇게 그 아이한테 계속해서 이렇게 뭔가 주입을 시킨 것 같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아이에게 말을 안 들을 때 그걸 교정시킨다고 너는 나쁜 애야, 너는 그러니까 친구도 없지 라는 식으로 계속 거듭거듭 들었기 때문에 아이가 어떤 분을 통제하지를 못하고 그럴 때마다 아, 나는 역시 나쁜 애구나, 그래서 친구도 없구나 라고 그렇게 되뇌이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물론 그 친구가 이렇게 어떤 선 밖으로 잘못하고 그럴 때는 꾸중을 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아이의 정체성을 심어주기 위해서 너는 절대 그런 아이가 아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사랑받는 아이고 너는 앞으로 계속해서 그렇게 자라나면 훌륭한 사람이 될 거야 라고 그렇게 이제 주의를 거듭거듭 시켜주고 있는데 아직은 좀 갈 길이 남은 것 같지만 그런 와중에 최근에 이렇게 와서 보니까 상당히 이전보다 그 분노하는 수준이 이렇게 현저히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어떻게 정의하느냐가 그 삶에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끼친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어느 양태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지나친 분노나 아니면 시기심, 아니면 인색함, 아니면 의심에 붙잡혀 있는 것, 이런 양태로 드러나죠. 사람마다 어느 한 그 양태가 더 크게 보이기 마련인데, 자기 자신에게 어떤 범상치 않은 그런 증상들이 나타날 때 치료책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는 것입니다. 분노하는 습관이 있을 때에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나를 어떠한 사랑으로 사랑하셨는지, 그리고 의심이 들 때에 하나님이 그 사랑을 통해서 나를 얼마나 신뢰해 주시는지에 대해서 그런 어떤 깊은 숙고와 묵상이 계속해서 이루어질 때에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사랑에 잠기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에 그런 어떤 그릇된 양태로 나타나는 증상들이 치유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3절부터 6절까지를 좀 읽어보면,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도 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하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하는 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 말씀이 왜 나오는가?
시대의 사조들, 시대의 철학에 물든 신학들, 이런 것들은 이런 하나님 앞에 더러운 것들을 미화시켜서 포장해서 그리스도인에게 이것이 합당한 인권이고 그리고 이것이 합당한 사랑이야 라고 그렇게 가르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 최근에 이렇게 동성애 문제 교회 안에까지 파급되고 이렇게 신학교 안에서도 지금 몸살을 앓고 있고 곳곳에 내홍을 앓고 있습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심지어는 어떤 이렇게 경우에 따라서 목회자들까지, 그리고 목회자가 되겠다는 신학생들까지도 이런 음행들, 더러운 하나님께서 죄라고 명시하신 것들에 대해서 옹호하는 세력들이 우후죽순처럼 일어나고 있고, 또 수많은 성도들이 교계에서 존경할 만한 그런 목회자들이 분명히 성소수자들 존중해 줘야 되고, 그것은 왜 다른 죄들이 사람 속이고 거짓말하고 의심하고 이런 것도 다 죄악인데 동성애만 죄악이라고 하느냐라고 교묘하게 말을 섞죠. 그러면 단순하게 생각해 보자고요. 거짓말하는 거 죄고, 의심하는 거 죄고 다 죄인데, 그럼 동성애는 죄가 아닙니까? 너무 어린아이와 같은 논리를 가지고 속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시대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정치 논리, 철학 논리, 또 특별히 그 안에는 이렇게 사회주의 논리가 섞여 있는데 그것을 옹호하면서 따라간단 말이에요. 무슨 공공신학이니 요즘 말도 안 되는 그런 신학의 이름으로 이런 어떤 시대 이념적인 것들이 신학이라는 이름으로, 그리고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교회에 침투해 들어옴에도 불구하고 많은 그런 성도들이 따라가고 있는데, 왜 그런 현상이 벌어질까? 목회자가 그러는 것은 심각하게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거짓의 아비들인 것이죠. 거짓 선지자들인 것이죠. 예, 사단의 종들인 것이고, 성도들이 순진한 성도들 가운데 따라가는 경우는, 첫째는 그 사람이 정말 내적으로 회심한 경험이 있는지에 대해 살펴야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거듭난 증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따라가는 사람들이 종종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왜 그런 현상들이 일어날까? 제일 심각한 문제는 무엇이냐면, 성경 묵상의 결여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오늘 말씀만 그냥 에베소서에 있는 한 대목만 봐도 그냥 한 번에 쭉 정리가 될 수 있는 그런 대목인데, 그렇게 시대상을 쫓아가는 이유는 성경 말씀의 결여이고 영적인 게으름 때문에 성경을 충분히 자기가 자기 힘으로 숙고하는 능력이 결여되어 있으니까 어떤 요즘 존경받는 목회자들, 요즘 교계 어디 방송에 출연하는 목회자가 이렇게 말하더라, 이렇게 말하더라, 나는 그 목사님이 신뢰가 가더라. 아니죠. 목회자가 신뢰받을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그가 성경에 충실할 때에만 존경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가 말하는 것이 성경의 진리와 다르다면 그가 아무리 어느 방송에 출연하고 책을 많이 쓰고 그렇다 할지라도 그는 거짓의 아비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나 요즘 성도들은 많이 하는 것 같지만 제가 볼 때는 너무나도 이 성경 본질에 대한 그 무식함, 무지함, 이런 데 갇혀 있다라는 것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성경 묵상에 대해서 너무 결여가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시대상에 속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모습이 시대상이기도 하면서 바로 저와 여러분 개인의 모습이기도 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 숙지해야 합니다. 어느 목회자의 인상적인 메시지 속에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우리는 에베소서에서 경계하는 이런 죄목에 대해서, 죄의 목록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하지 않을 수는 있지만 간접적으로 우리 자신에게 너무 많이 허용한다라는 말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매체를 통해서 이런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 이런 것들이 어떻게 생각하면 오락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안에 계속 들어오는 것을 우리가 방치하고 있어요. 근데 그것은 내가 하지 않는 것이니까 정당하다라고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미 기독교 문화에 젖은 우리들은 그런 것을 행동으로는 꺼리지만 내면에서는 동기화된다라는 것이죠. 그런 것들에 많이 젖어들게 되면서 툭툭 내뱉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 그리고 행동 지침에 그런 세속적이고 더러운 것들이 끼어서 표출될 때가 문득문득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그런 내면의 동기화가 얼마나 치명적인지, 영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는데 얼마나 장애물이 되는지 우리 자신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둔감하게 반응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 괜찮다고 말하는 가르침들에 대해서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그리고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예. 연합이라는 것은, 사랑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이제 나누어져야 되는 것이지만, 연합이라는 것은 진리 안에 있는 자들끼리 연합하는 것이지, 그런 세속적으로 더러운 것들을 신학이라는 이름으로 미화시키고 정당화시키는 세력과 함께 연합하라는 뜻은 아니다. 예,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날 성도들의 그 인식 속에는 모든 것들이 혼재되어 있어서 선과 악을 구별할 줄을 몰라요. 그래서 시대의 그런 조류를 쫓아가는 목회자들이나 성도들에서 이제 비판을 하면은 왜 그리스도인들끼리 서로 이렇게 비판하고 왜 이렇게 사랑이 없느냐 그러는데, 그것은 사랑과는 약간 별개의 내용인 것입니다. 연합할 수 없는 것이고, 그리고 그 어둠의 일에 대해서 분명히 책망하라고 오늘 말씀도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러나 하나님의 요구는 그런 세상적인 것들에 대해서 근절하는 것에, 멀리하는 것에 머무르지 말고, 의를 적극적으로 수동적인 자세에 머무르지 말고 의를 추구하는 존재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8절에 보니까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자, 빛의 자녀들처럼 우리가 살아가려면 항상 어떤 질문을 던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질문에서 삶의 동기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빛의 자녀들로서의 그것은 무엇인가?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그러면 우리는 항상 간단한 질문을 통해서 우리는 삶의 방향을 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라는 질문을 항상 던져보는 것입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찾아보라 라고, 적극적으로 찾아보라 라고 도전하고 계신데, 이런 우리에게 주어지는 과제에 대해서 어떻게라는 그런 단순한 이 질문 한 가지가 우리의 삶 가운데 많은 그런 인사이트를 줄 것입니다. 영적 통찰력. 아, 오늘 하루 중에 이렇게 한번 실천해 봐야 되겠다. 이렇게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 그런 도전들을 주게 되죠. 야고보서 2장 14절에서 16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로 죽은 것이라. 요한일서 3장 18절 말씀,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성경이 말씀하는 것은 분명히 죄에 대한 근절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의를 추구함과 더불어 그것을 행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누누이 우리에게 책망하시고 그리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자, 이 모든 빛의 자녀들처럼 그런 살아가는 이 문제는 우리의 정체성의 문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로서 그리고 빛의 자녀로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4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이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깨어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깨어나는 것. 죽음에서 잠자는 자여 깨어나라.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깨어나는 것. 깨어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회복시키신 그 부르심의 선한 목적에 이끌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에베소서가 말씀하는 깨어나는 것에 해당하는 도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십시오. 그리고 죽음에서 깨어나십시오. 주님께서 이미 우리 마음 가운데 복음의 빛을 비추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빛의 자녀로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선한 목적에 이끌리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